고모라와 다름없는 예루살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의식해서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하나님과 담판을 벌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의 의인 10명이 있다면 그곳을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비슷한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서 의인을 찾기는 소돔과 고모라에서보다 훨씬 더 어려워졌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1절에서 2절 말씀을 보시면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예루살렘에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 곧 의인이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예루살렘을 용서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소돔은 의인 10명이 최종 조건이었는데 예루살렘은 단 한 사람입니다. 물론 예루살렘 사람들 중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을 것입니다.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라고 번역된 본문의 본래 의미는 그들이 거짓이라는 이름을 가진 신을 대상으로 맹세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실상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아니라 거짓의 신을 두고 맹세하고 있다고 일갈하고 계십니다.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백성의 영적 상황이 이러했다는 것을 보면 천만 성도 운운하는 한국 교회도 각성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 수많은 교회가 세워져 있는 한국에서 의인 한 사람도 찾으면 내가 그 나라를 용서하리라 라고 말씀하실지 모릅니다. 우리 모두 그 한 사람이 되기 위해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3절에서 6절의 말씀을 보시면 지도자들 중에서도 찾을 수 없는 의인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우선 하나님의 말씀을 긍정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쳐서 돌아오게 하려고 하셨지만 그들은 아픈 줄도 모르고 얼굴을 곧게 하고 돌아오기를 싫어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들이 비천하고 어리석은 자들이어서 하나님의 법도를 몰랐기 때문에 그랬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도자들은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지도자들도 하나님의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양이 되기를 거부했습니다. 그 결과는 사자와 이리 표범에게 찢겨 먹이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지도자들이 허물이 더 많고 반역이 심해 무지몽매한 이유는 백성의 무지 때문이 아니라 지도자들의 타락 때문이었습니다. 교회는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서 있는지를 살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7절에서 9절의 말씀을 보시면 용서받을 수 없는 예루살렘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용서할 수 없다고 말씀하며 확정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것, 곧 우상을 두고 맹세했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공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상 숭배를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에게 어찌 보복하지 않을 수 있겠냐고 예레미야에게 물으십니다. 배은망덕한 예루살렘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습니다. 인간이 죄를 짓는 이유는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은혜를 주셨는가를 잊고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에 이끌려 그것을 추구하며 바라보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은혜에 얼마나 감사하며 하나님 법도 안에 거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천국을 바라보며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유다 백성처럼 이 땅의 것들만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우리 민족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큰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베풀어 주셨습니다. 세계 최빈국이었고 아무 소망도 없던 민족에게 복음을 주셨고 하나님을 믿게 하셨고 경제적으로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큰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민족은 하나님이 아닌 헛된 것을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인으로 이 땅에 서 있지 않는다면 이 땅은 언제 하나님의 심판을 당할지 모릅니다. 성도된 우리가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자로 올바르게 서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이 땅을 바라보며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이 땅의 것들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저 천국을 바라보며 천국을 소망하며 천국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 잘 믿는 것은 천국을 바라보며 소망하는 것입니다. 우리 평생 천국을 소망하며 의인으로 하나님이 바라시는 삶을 이루며 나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